오늘의 작품, 입 안에 어떤 장소가 숨겨져 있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
한편의 판타지를 그리는 우연재 작가님의 작품 히든 플레이스에 대해서 물어보고 답해주세요.
저 초록색? 배경색이 되게 오로라 같다. 왜 그럴까?
지금 그냥 오로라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좀 희귀하고 이런 광경을 오로라로 표시한 게 아닐까 생각했어요. 궁금한 게 화석이잖아요. 저렇게 큰 동물의 화석이,
저는 공룡뼈 같은 건 줄 알았는데.
그래서 보통 공룡뼈라고 해도 지층에 묻혀있지 저렇게 대놓고 밖에 있지 않잖아요.
아,
심지어 저는 저 밑에 빨간색이 좀 초록색이랑 대비돼서 눈에 좀 먼저 들어왔거든요. 제 눈에는 용암 같아 보이는데 용암 위에 화석이 있는 것도 좀 이상한 거죠. 녹지 않고 있다는 게. 그래서 여기가 현실 세계는 맞나? 이런,
화석의 주인이 좀 궁금했어요.
누구의 화석인가? 하긴 저게 딱 메인에 있으니까 중요한 요소일 것 같긴 한데. 사실 저는 <clears throat> 저걸 보고 <laughs> 생각난 애니메이션이 하나 있어요. 약 10 몇 년 전이지? 10년 꽤 오래전에 이누야샤를 한 줄기차게 방송을 한 적이 있었어요.
음, 아!
거기에 이누야샤 아빠가 <laughs> 뼈가 돼요.
어어어어어어어. 오!
그런 뭔가 만화 속이나 이런 배경인가?
뭔가 전쟁이 있었던 것 같긴 해요. 빨간색 피인지 뭔지 흐르는데 근데 얘 혼자 살아남은 거죠.
뭐인지.
그래서 혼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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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이렇게 된 거야.
저.
그럼 오늘 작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작가님이 우연히 본 다큐멘터리에서 산이 화가 났다는 표현으로 화산이라는 단어를 쓴다고 해요. 누가 화가 나서 용암이 흐르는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고 용을 모티브로 이 작품을 완성시켰다고 합니다.
아, 그럼 저게 용인 거구나.
요. 음.
그러면은 용이 화가 났다라는 걸 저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하신 거네요. 용이 왜 화가 났을까?
용은 근데 옛날부터 좀 신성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인간과는 또 적대적인 관계로 보이기도 하잖아요.
이게 동양 쪽에서는 좀 신성한데 서양 쪽에서는 정말 나쁜 존재로 보기도 하더라고요, 용을.
그래서
어쨌든 뭔가 비현실적인 세계이니까 저의 추측으로는 용은 그럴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.
아.
너무 착한 아이인 거지. 근데 단지 내가 하 하고 숨을 쉬면은 막 방사능이 나와. 이거 하 하면은 불이 막 뿜어져.
어,
이거는 그냥 자기한테는 어쩔 수 없는 현상인데 사람들은 막 죽는 거죠.
어,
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새끼 나쁜 새끼다 이러면서 막 죽이러 오는 거예요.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자기 친척도 죽고 가족도 막 죽어.
아,
그래서 막 너무 빡이 쳐 있는 <laughs> 상황에서 자기도 죽음을 당하는 거예요.
어.
최후의 용이었는데,
아니야, 거기서 이어서 얘가 빡이 쳐서 다 죽인 거야. 각성을 해서.
아, 그리고 혼자.
다 죽이고 혼자 남아서 혼자 자기 잠든 거지. 그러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.
죽었는데 그냥 죽고 끝날 수도 없는 거예요. 왜냐면 진짜 억울하게 죽은 거잖아요, 얘 입장에서는. 그러니까 계속 분노를 표출을 하고 있는 거지. 저렇게 용암 같은 것도 흐르고 씩씩대면서 죽어서도 있는 거지.
다들 되게 상상력이 점점 풍부해지는 것 같아요.
<laughs> 훈련해요.
이건 어쨌든 판타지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정답은 딱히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을 또 드릴게요. 그 우연재 작가님의 작품 속 hidden place는 또 숨겨진 곳이 하나 있었어요.
아, hidden place 작품 속에 hidden place가 있는 거예요? <laughs>
혹시 그게 어딘 줄 기억하시는 분?
파라 그래서 진짜 샅샅이 봤거든요? 근데 저는 hidden place를 전혀 못 찾았어요.
아, 아니면은 그 용 뒤에 있잖아요. 점 같은 게 하나 있었는데 약간 거기서 빛이 나왔었거든요. UFO 같은 건가?
근데 거기 공간이랄 데가 없었는데 용가리 안에 입 안에 보면은 거기 뭐가 있나?
그럼 참고자료 한번 보실까요?
입 안 맞네.
아, 입 안에 있네. 근데 원래 저렇게 무서운데 입속으로 들어가면은 비밀을 밝혀내거나.
아니야, 악당의 대장이 저런 데 많아요.
알라딘에 보면 보물들 엄청 많고 그렇잖아요.
아, 아.
그런 거 아닐까? 근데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? 다 입 안으로 들어가. 눈도 사실 뼈면 구멍 있잖아요.
맞아, 맞아. 어.
근데 눈으로는 절대 안 들어가고 입으로 들어가. 입으로 들어가는 게 간지니까. 오늘의 작품 hidden place 속 hidden place를 찾아라! 입 안에 어떤 장소가 숨겨져 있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추첨을 통해 상품을 드립니다.
오늘 만나본 우연재 작가님의 작품은 서울일러스트레이션페어 볼륨 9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그럼 좋아요!
구독!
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
초록색 문. 이 그림 좀 감성. 그럴 수도 있지. 그렇구나. 이거는 구독자 퀴즈로 할까요? 좀 어려운데. 저희끼리 못 맞출 것 같아요.
자꾸 어려우면은 이게
어, 맞아.
이게 떠넘기기!
넘기기.
넘기기 왕. <laughs>
하나, 둘, 셋.
이렇게 안 맞을 수.
하나, 둘, 셋!